요즘에는 잘 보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름쯤 되면 동네 아이들이, 특히 여자아이들이 항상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이 집 저 집에 모여서 하였고, 또한 운동장 어귀에서도 하였고, 마을의 정자, 그리고 집마당, 온 동네 여기저기 이곳저곳에서 삼삼오오 모여서 깔깔 웃으며 했던 것이 있습니다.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조금 더 힌트를 드릴게요. 손가락에 비닐을 칭칭 감고 있었고 발가락에 비닐을 감고 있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예, 봉숭아물 드리는 겁니다. 봉숭아 꽃잎과 이파리 그리고 백반을 함께 잘 모아서 짓 이겨서 잘 모아 손톱 위에 발톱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 단순한 일이 무엇이 그렇게 즐거운지 여기저기서 깔깔거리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비닐로 잘 동여매고 하룻밤 지나고 나면 손톱은 물론이거니와 손가락까지 물이 듭니다. 손가락의 물은 며칠 지나면 빠지고 손톱의 물만 남게 됩니다. 첫눈이 올 때까지 봉숭아물이 빠지지 않는다면 사랑이 이루어진다지요. 아, 그것이 그 일에 즐거움과 재미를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라면 봉숭아물을 최대한 늦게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동요가 잘 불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릴 적만 하여도 동요를 참 많이 불렀습니다. 음악 시간에도 계속 동요를 불렀고, 그리고 동요 부르기 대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학예회 때가 되면 항상 동요를 부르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떤 동요를 자주 부르셨습니까? 그리고 혹시 기억나는, 떠오르시는 동요가 있으십니까? 이런 동요가 있습니다. 가사를 한번 보여주시죠. 우리 함께 불러볼까요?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파란 하늘빛 물이 들지요. 어여쁜 초록빛 손이 되지요. 초록빛 여울물에 두 발을 담그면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
아멘. 너무 참 잘하셨습니다. 물이 든다는 것이 참 아름다운 표현인 것 같습니다. 물이 들기 위해서는 스며들어야 하겠죠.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봉숭아물이 손톱에 스며들어 물드는 것처럼 초록빛 바닷물이 아무도 모르게 두 손을 스며들어 물들게 하는 것처럼 어찌 보면 나의 생각과 의지와는 관계없이 내가 그렇게 되는 것, 물드는 것, 그것이 바로 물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은 욥 이야기입니다. 욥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아멘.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그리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온전하다는 것은 사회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흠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인격적으로 완전하였고 고결한 인품을 가졌다는 것이 바로 온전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정직하다라는 것은 곧다, 올바르다, 휘어짐이 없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욥은 생활 속에서 정의를 실천하며 생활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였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였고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악이라는 것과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욥은 인간과의 수평적인 관계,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 이 모든 관계에서 흠이 없고 완전한 모범적인 인간의 전형, 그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그것을 그렇게 인정하느냐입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욥기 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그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정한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두 번이나 연속해서 인정한 사람, 세상에 없는 그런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그러한 욥의 설명 가운데 인상적이고 감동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 절에 앞선 사 절은 욥의 자녀들이 잔치를 하며 먹고 마시는 장면을 서술합니다. 그리고 오 절은 욥이 그러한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였는지에 대한 내용을 서술합니다. 자세히 말씀을 보면 욥은 잔치가 끝나면 자녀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했다고 합니다. 성결하게 했다는 것은 자녀들을 세상과는 단절시키고 어제의 그 기쁨과 향락을 잊게 하고 그리고 드려질 번제에 대해 집중하도록 분리시켰다는 이야기입니다. 드려질 번제에 집중하도록, 세상의 것은 잊도록 분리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욥과 자녀들은 이러한 루틴, 과정이 한두 번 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버지 욥은 자녀들에게 구별된 시간과 삶을 가르치며 자녀들에게 성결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욥은 자녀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다고 합니다. 한 번에 모아서 모든 자녀들의 죄를 모아서 한 번에 번제를 드릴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번제를 드리는 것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재정도 많이 들고 수고도 많이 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욥의 자녀가 한두 명이 아니라 아들은 일곱, 딸은 셋이었습니다. 열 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각 자녀들을 위해 번제를 열 번 드렸습니다. 욥기서의 위치가 시가서의 앞에 있어서 함께 있어서 조금은 혼란스럽지만 욥이 살았던 시대는 제사장이 임명되기 전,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았던 족장 시대, 그것이 일반적인 정설입니다. 그 시대에는 제사장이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집안의 아버지가 가정의 제사장이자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욥은 자녀들을 위해 잔치가 끝나고 바로 모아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한 번에 모아서 드린 것이 아니라 각 자녀마다 열 번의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왜 번제를 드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혹시 자녀가 잔치에 취해서 죄를 범하였을까? 하나님을 욕되게 하진 않았을까? 혹시 실수라도 범죄하지 않았을까 하며 번제를 열 번 드렸습니다. 이미 죄를 범해서 드리는 속죄 제사가 아니라 혹시 모를 죄에 대해서 하나님을 욕되게 했을까 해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욥의 시선은 오로지 자녀의 신앙에 몰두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욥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증하는 의인이었고 사탄의 시험에 내어줄 만큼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탄의 모든 시험을 이겨내고 재산과 자녀 그 모든 것이 갑절로 받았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욥은 자녀들의 신앙을 세우는 아버지였습니다. 자녀들이 부자가 되고 사회에서 성공하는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아버지가 아니라 자녀의 신앙을 놓고 고민하고 영적 행복을 주기 위해 수고를 마다하지 않은 아버지였고 부모였습니다. 더 감동적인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처럼 수고하고 번거롭고 재정이 많이 드는 각 자녀들에게 열 번의 번제를 드리는 것을 오늘 본문은 무엇이라 합니까? 언제 한 번씩 한다고 합니까? 언제 한다고 합니까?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니라. 우리가 무엇인가를 배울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실수를 감내하면서 우선 해보는 겁니다. 실수를 하면서 몸에 익히고 그리고 나중에 조금씩 방법을 터득해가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이 다른 하나는 우선 이론을 공부하는 겁니다. 이론으로 문자적으로 공부를 한 후에 규칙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해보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무엇이 맞고 틀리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사람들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개인의 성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전자를 택했습니다. 자녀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아비로서 신앙의 선배로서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그리고 신실하게 번제를 드리는 것을 보여주었고 경험하게 하였습니다. 힘들지만 고되지만 열 번의 번제를 너를 위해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드리고 있음을 보여주고 경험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욥의 자녀들은 가랑비에 옷 젖듯이 손톱에 봉숭아물이 들여지듯이 두 손을 초록빛 물이 들듯이 아버지 욥의 신앙을 신앙의 자녀들에게 스며들어 묻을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이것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욥이 항상 자녀들을 위해 예배드렸기 때문에 자녀들은 예배가, 아버지의 욥이 드렸던 그 예배가 자연스럽게 그들의 삶 속에 스며들어 물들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시각을 돌려 우리의 삶과 모습을 한번 바라볼까요? 우리 남대문교회는 다음 세대에 참 관심이 많습니다. 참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세대가 없다면 교회의, 교회의 미래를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 공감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조금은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다음 세대를 위해 무엇을 마련하고 준비해야 할 것인가? 이 질문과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그 한가운데 무엇이 있냐면 교회 교육이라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교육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심오한 무엇인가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부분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보통 일주일에 한 시간 남짓 교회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예배를 드리고 공과 공부를 하지요. 선생님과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일 년에 오십이 시간 정도 교회에 머뭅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일 년이든 한 달이든 한 주간이건 모든 시간에 영 점 오 퍼센트는 교회에서 보냅니다. 영 점 오 퍼센트의 시간 가운데 교회 교육이라는 걸 접합니다. 이것으로 신앙교육이 가능할까요? 나머지 구십구 점 오 퍼센트는 세상이라는 곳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가정, 학교, 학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만약 학교, 학원은 차치하고서라도 가정에서 신앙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면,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면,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말씀을 나누지 않는다면 영 점 오 퍼센트의 시간으로 아이들의 신앙이 정말 괜찮을까요? 그럼 아이들은 어디에서 하나님의 이야기, 신앙 이야기를 듣습니까? 가랑비에 옷이 젖는다는데 가랑비는 도대체 언제 내리는 거죠? 문화 이야기도 합니다. 교회의 문화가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지 못해서 아이들이 교회에 흥미가 없다기도, 없다고 이야기, 이야기도 합니다. 예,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원래 세상 문화를 따르는 곳이었나요? 교회가 세상이 하면 그대로 따라하는 곳이 교회였습니까? 세상의 문화와는 다른 길을, 다른 길을 걷는 곳이 교회이고 우리의 신앙 아니었습니까? 교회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요즘 에이아이가 대세랍니다. 구글에서 선보인 챗 지피티라는 것이 그렇게 유명하고 대세라고 하던데요.
에이아이가 우리의 신앙을 대신해 줄 수 있고 예배를 드려줄 수 있고 챗 지피티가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달고 오묘한 그 미묘한 그것을 우리에게 전해줄 수 있다면, 만약 그것이 가능하다면, 그렇다면 에이아이는 영을 가진, 영감을 가진 존재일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의 자리는 이제 없어지고 에이아이가 대신하여도 우리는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무엇이라고 말하죠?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예수님은 유대식 교육을 받은 삼십 대 청년이었습니다. 유대식 교육을 함축하여 설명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예수님께서 받으신 유대식 교육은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는 교육이었습니다. 강론이 무엇이냐면 무엇 무엇에 관하여 말하다, 이야기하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야기하는 것이 유대식 교육이었습니다. 항상 하는 것이 유대식 교육이었습니다. 욥이 자녀를 위해 언제 어떻게 번제를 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예수님께서 그 교육을 받으시고 성인이 되셔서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셨는지 아십니까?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를 하셨는지 아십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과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나가사 습관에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무엇을 따라 하셨다고요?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습니다. 어려서부터 배웠던, 이미 몸에 배어 있었던 신앙생활을 하셨습니다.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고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대화하며 성장하셨습니다. 이게 신앙교육의 방향성입니다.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신앙교육의 방향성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이들을 좋은 대학 보내기 위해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위대한 학자나 리더를 만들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자녀의 관계를 위해서, 자녀의 신앙을 위해서, 자녀들의 삶의 습관을 위해서, 어려움과 낙심이 있을 때, 빠져 있을 때, 아무리 해도 해도 안 되고 빛이 보이지 않을 때, 그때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라고 가정의 신앙을 세워가는 겁니다. 그 가정의 신앙의 핵심이 가정에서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면 구약시대의 예배는 제사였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소나 양, 비둘기, 곡식 그런 것들을 드리는 제사, 즉 번제, 화목제, 뭐 속죄제, 속건제 뭐 이렇게 다 많은 방법에 맞게 절차에 맞춰서 드리는 것이 예배였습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선 흠이 없고 깨끗한 제물이 있어야 합니다. 새벽에 일어나 몸을 정결케 하고 제물과 함께 제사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여 기도합니다. 죄와 해물을, 죄와 허물을 제물에게 모든 것을 다 전가시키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레위기에 기록된 방법대로 제물을 해체하여 번제단 위에 올려 태웁니다. 지금이야 저의 모습이 깔끔하고 그리고 우아하고 교양 있게 설교하는 모습처럼 여러분들에게 비춰지지만, 만약 구약시대라면 송아지 잡고 가죽을 벗기고 부위별로 해체하는 일이 저의 주 업무였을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시대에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예배는 예수님의 시대에도 계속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예배의 모습이 달라지긴 했지만 예수님의 시대에도 제사, 예배의 모습은 이러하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유념하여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제물을 예로 소로 있다면 소를 드려야 하는 사람은 소를 아기 송아지 때부터 기릅니다. 사오는 게 아니에요. 어렸을 때부터 키웁니다. 매일 먹이를 주고 목욕을 시키고 벌레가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고 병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밤새 소에게 아무 일이 없었는지 잠을 잘 잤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제사를 드리는 그날까지 마음을 다해서 매일매일 돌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죠. 그러면 예배는 언제 시작되는 겁니까? 예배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제물이 될 소를 기르면서 나의 삶을 돌아보고 나의 죄를 돌아보면서 나의 죄를 전가할 이 소를 바라보면서 매일 순간순간이 예배의 시간인 거예요.
주일과 수요일 한 시간 남짓 시간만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의 예배 시간이 되는 겁니다. 어느 성악가가 연주회를 합니다. 오월 십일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연주회를 합니다. 그럼 성악가는 언제부터 연습하고 준비할까요? 연주 당일 저녁까지 아무거나 먹고 막 쉬다가 그냥 하던 건 몇 곡 준비해서 연주회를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연주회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이 곧 연주회입니다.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서 먹는 것, 입는 것, 사람을 만나는 것, 모든 것을 그날에 맞춰서 준비합니다. 그리고 적어도 수개월 전부터 반주자를 섭외하고 수도 없이 여러 번 맞춥니다. 이미 연주회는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도 이미 시작되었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기 교회 성도들은 가정 예배를 드렸습니다. 초기 교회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 이후부터 초기 교회가, 교회가 로마의 국교로 되었을 밀라노 칙령, 그러니까 삼백십삼 년까지 그 정도의 기간을 초기 교회라고 합니다. 이 초기 교회 성도들은 가정 예배를 드렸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가족이 모여 구약의 성경을 한 대목 읽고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간밤의 평안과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만나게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도 가족들은 잠자리에 들기 전 다시 모여 아침과 똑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침 예배와 차이가 있다면 저녁 예배에는 아침보다 조금 더 길었습니다. 이것을 항상 매일 했습니다. 이 기록이 언제 시기의 기록인지 아십니까? 로마의 기독교 박해 시기의 기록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그 자리에서 죽었던 시기에 기록된 기록입니다. 박해 시기에도 가정에서는 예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시금 강조하여서 말씀드립니다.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습관이 사람의 인생을 지배합니다. 많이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새로운 행동을 습관화하는데 이십일 일이 걸린다고 하죠. 삼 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국 런던 대학의 필리파 렐리 교수의 연구팀은 습관화되어 자신의 생활에 자리 잡는 데는, 정말 그것이 평생의 루틴이 되는 데는 육십육 일이 걸린답니다. 육십육 일의 법칙을 발표하였습니다. 육십육 일, 약 두 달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가랑비를 쏟아 부으면 옷이 젖는다는 이야기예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예배, 그리고 가족이 함께하는 예배, 어렵다, 시간이 없다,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말씀하신다면 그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이 말씀뿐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섬겼더니 부자가 되었고 시험을 이기고 갑절의 은혜를 받았다는 이야기는 저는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면 받는 것이고 주시지 않는다면 없는 거니까요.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것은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고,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녀들의 신앙의 행복이 중심이었고 집중하였으며 항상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드린 사람이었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흠이 없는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욥은 생활 속에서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그가 항상 했던 것이 있습니다. 자녀들과 번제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번제를 끝낸 것이 아니라 자녀 한 명 한 명 열 번을 항상 번제를 드렸습니다. 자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귀찮은 일입니다. 힘이 들고 저렇게까지 해야 되는 일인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스며들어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사실 예배라는 것은 한순간의 이벤트가 아닙니다. 구약의 제사도 그러하고 음악가의 연주회도 그렇듯이 예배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가족이 함께 강론하는 것이 바로 가정에서의 예배입니다. 예수님 또한 그러한 유대인의 가정 속에서 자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습관에 따라 어려서부터 하시던 대로 자연스럽게 기도의 자리로 향하게 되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예배 스며, 스며들어 물들다입니다. 봉숭아와 잎을 으깨어 손톱 위에 올려놓는다면 봉숭아물이 스며들어 물이 듭니다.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바닷물의 초록빛이 스며들어 손을 물들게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배라는 바닷물에 잠겨 있을 때 우리의 삶에 스며들어 물이 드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아무도 모르게 깊은 잠을 잘 때 봉숭아물이 잠드는 것, 손톱에 물드는 것처럼 우리 삶 속에 그렇게 녹아 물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에게, 젊은 세대에게 무엇을 전해주시겠습니까? 우리 남대문 교회는 다음 세대가 매우 중요한 교회입니다. 우리 모두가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물려주고 싶으십니까? 바라기는 초기 교회 성도와 같이 아침 저녁으로 찬양하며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였던 유대인들처럼, 그리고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 욥처럼 여러분들께서 다음 세대에게 욥이 되어 주십시오. 자녀들의 신앙을 돌봐주었던 욥이 되어 주십시오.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욥처럼 신앙을 돌봐주십시오. 이것이 가능해지고 이루어질 때 예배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다음 세대의 삶 속에 스며들어서 물들여질 것입니다.